Won't stop the beat and go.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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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은 안나루이사라고 하는 주얼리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안나루이사 제품, 미국에서 온 바로 이 목걸이인데요. 이게 미국 제품이긴 하지만 미국에서 한국까지 제가 택배로 받았는데 택배로 일주일도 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5일 이내에 빠르게 배송이 왔습니다. 그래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디로든 다 택배 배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겨울철에 이렇게 딱 붙는 목폴라라든지 그런 티셔츠에 입어도 좋고, 또 여름에는 특히나 이렇게 <laughs> 여름철에도 이렇게 목 부분이 파인 옷을 많이 입다 보니까 이 목걸이를 착용하면 보다 이렇게 좀 돋보이는 코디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블링 블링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그래서 요즘 제가 데일리로 매일매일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골드나 로즈 골드보다는 실버 제품을 주로 착용을 하기 때문에 실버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쿨 톤이신 분들 있나요? 쿨 톤? 제가 바로 쿨 톤이거든요. <laughs> 네, 쿨 톤한테는 이런 실버 제품이 조금 더 피부톤에 잘 화사하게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또 눈여겨볼 점이 있다면 바로 이건데요. 이렇게 파우치가 다 친환경 제품이에요. 이렇게 여기에 담겨져서 왔습니다. 제가 또 친환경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가방도 종이로 만든 가방이라든지 아니면 재활용 가방이라든지 이런 거, 좀 아니면 신발 같은 경우에도 친환경 신발, 이런 친환경 제품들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 안나루이사 제품도 친환경 제품이라는 거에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반갑기도 했고요.
그렇네요. <laughs> 아무튼 그렇고 또 뭐가 있을까요? 기억이 안 납니다. 이렇게 귀걸이도 있거든요. 귀걸이도 이렇게 세트는 아니고 제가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귀걸이랑 목걸이까지 이렇게 같이 착용을 했는데요. 제가 아래에 이렇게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이 링크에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구매하실 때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 오글거리니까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